우리 경제를 지탱해주던 해운업이 한진해운의 파산 이후 급격하게 흔들렸는데요. 정부가 오늘 해운재건 오 개년 계획 발표를 통해 해운업 살리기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. 공공화물을 국적 선사에 실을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 해운사들의 고효율 친환경 선박 마련을 위한 금전적 지원도 할 예정입니다. 정새미 기자입니다.
정부가 한진해운 파산 이후 크게 위축된 국내 해운업 재건에 나섭니다. 정부는 오늘 김동연 경제부총리 주재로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해운재건 오 개년 계획을 확정 발표했습니다. 우리 해운산업은 한진해운의 파산으로 인해 산업 전체 매출액이 이천십오 년 삼십구조 원에서 이천십육 년 이십구조 원으로 십조 원 이상 크게 감소했습니다. 원양 컨테이너 선복량 역시 크게 줄어 국가 기간 산업으로 경제를 지탱해주던 해운산업의 위상은 크게 흔들렸습니다. 정부는 해운재건 오 개년 계획을 통해 무엇보다 조선과 항만, 금융 등 해운업을 둘러싼 산업 생태계를 바로 세우기 위한 정책에 초점을 뒀습니다. 우선 선주와 화주 간 상생협력을 통해 안정적인 화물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. 이를 위해 공공화물 운송 입찰 기준을 최저가 낙찰제에서 종합심사 낙찰제로 전환해 앞으로 원유나 무연탄 등 공공화물의 국적 선사 수송 비율을 높이는 전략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. 또한 운송 원가를 낮추고 환경을 고려한 고효율 친환경 선박을 확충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적극적인 금융, 재정 지원을 할 방침입니다. 이에 따라 정부는 향후 삼 년간 벌크선 백사십 척과 컨테이너선 육십 척 등 모두 이백 척 이상의 선박 발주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선박 발주 지원 규모는 팔조 원이며 정부가 삼조 원을 부담할 예정입니다. 이어 해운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해 해운거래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나선 가운데 김영춘 장관은 이번 해운재건 오 개년 계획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운산업 매출액 오십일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오늘 발표에 대해 업계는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.
업계와의 소통이 잘 된 계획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이제부터는 계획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고 서로 협력하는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합니다.
정부의 해운재건 오 개년 계획을 바탕으로 앞으로 현대상선의 지원뿐 아니라 경영난에 빠진 국내 조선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시아경제TV 정샘입니다.